당신의 내면에는 소원을 이뤄주는 강력한 힘이 존재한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만들어주는 시나브로 책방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가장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잠재의식입니다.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해서 잠재의식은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숨어 있지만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합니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매일 반복적으로 생각하고 느끼는 모든 것들을 받아들여 우리의 신념과 행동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힐은 이렇게 말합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이 심어준 생각의 씨앗을 자라게 하는 비옥한 토양과도 같다. 여러분은 잠재의식에 어떤 씨앗을 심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매일같이 부정적인 생각과 불안에 휩싸여 있다면 잠재의식은 그 생각들을 바탕으로 더 많은 부정적인 결과를 끌어올 것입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생각과 성공에 대한 확신을 심어준다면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그에 맞는 기회를 끌어당기고 원하는 인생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제 잠재의식의 힘을 제대로 이해하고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어떻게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이 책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재의식은 무한지성의 매개체다. 잠재의식은 감각적 사고를 그 특성과는 관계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쌓아둔다. 잠재의식에 어떤 계획이나 생각 혹은 목적을 심어서 열망을 재화나 물리적 실체로 전환할 수 있다. 열망이 감정 및 자기 능력에 대한 믿음과 결합되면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된다. 따라서 잠재의식은 열망에 가장 먼저 반응한다. 잠재의식은 밤낮 없이 활동한다. 그리고 무한지성을 끌어내어 열망을 물리적 실체로 전환하는 힘을 발휘한다. 그 과정은 가장 직접적이고 실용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연구를 통해 나는 잠재의식은 생각과 경험의 저장고이고 인간의 유한한 정신과 무한지성 사이의 연결고리라는 결론을 내렸다. 잠재의식은 무한지성의 힘을 끌어내는 매개체이다. 정신적 자극이 영적 에너지로 조정되고 바뀌는 과정은 잠재의식에서만 일어난다. 기도자는 오직 잠재의식이라는 통로를 이용해 그 기도를 응답이 있는 무한지성에 전달할 수 있다. 창조적 노력을 위해 잠재의식을 끌어올리는 방법. 창조적 노력이 잠재의식과 결합되면 어떤 일을 해낼 가능성은 엄청나게 확장된다. 그 가능성은 두려울 만큼 크다.
먼저 우리는 잠재의식이 존재하며 그것이 어떤 일을 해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래야 열망을 물리적 실체로 바꾸는 매개체로서 잠재의식이 지닌 가능성을 이해할 수 있다. 열망을 분명히 하고 그것을 글로 써두는 일이 중요한 이유는 물론 끈기 있게 이 지침들을 수행해야 한다는 사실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시도해보고 안 된다고 낙담하지 마라. 잠재의식은 오직 습관을 통해서만 유도할 수 있다. 당신에게는 아직 완전한 믿음을 가질 만한 시간이 없었을 뿐이다. 끈기 있게 밀어붙여라. 잠재의식은 우리가 영향을 미치려고 애를 쓰든 말든 계속 활동하고 있다. 두려움이나 가난 같은 온갖 부정적인 사고 자극을 다스리고 그 자리에 긍정적인 생각을 채워넣지 않으면 이것들이 잠재의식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잠재의식은 게으름을 피우지 않는다. 어떤 열망을 심어주지 않으면 게으름을 피운 대가로 들어온 생각들이 잠재의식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생각 모두 끊임없이 잠재의식으로 유입된다. 매일 온갖 종류의 생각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잠재의식을 자극하고 있다. 일부는 부정적이고 일부는 긍정적이다. 지금 당장 부정적인 생각이 흘러들어오는 것을 막고 긍정적인 열망으로 잠재의식에 영향을 미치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잠재의식의 빗장을 푸는 열쇠를 손에 넣게 된다. 더 나아가 그 문을 완전히 다스리고 원치 않는 생각이 잠재의식에 도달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다. 우리가 만들어낸 모든 것은 사고 자극에서 시작된다. 먼저 생각을 품지 않으면 무엇도 만들어낼 수 없다. 생각은 상상력의 도움을 받아 계획을 끌어모은다. 이 상상력은 통제 아래 있을 때 우리가 선택한 일을 성공으로 이끄는 목표를 만들어낸다. 잠재의식에 심은 생각은 모두 상상력을 거쳐 믿음과 결합되어야 한다. 이렇듯 목표와 믿음을 결합하고 의도적으로 잠재의식에 전달하는 일은 상상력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긍정적인 감정들이 나를 위해 작동하게 하라. 잠재의식은 이성에서 나온 생각보다 감정이나 정서와 결합된 생각에 훨씬 잘 반응한다. 감정화된 생각만이 잠재의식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뒷받침할 증거는 많다. 사람들 대부분이 감정에 지배된다는 것 역시 사실이다. 그러므로 감정의 중요성에 대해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것이다. 부정적인 감정은 자연스럽게 사고로 유입되어 딱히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아도 잠재의식으로 직접 나아간다. 반대로 긍정적인 감정은 직접 자기 암시의 법칙을 통해 잠재의식에 사고 자극을 주입해 주어야만 한다. 이런 감정은 빵에 든 효모에 비교할 수 있다. 감정은 수동적인 사고 자극을 활성화시키는 촉매다.
그래서 감정 자극과 결합된 사고 자극이 차가운 이성에서 발현된 사고 자극보다 훨씬 쉽게 활성화되는 것이다. 잠재의식이라는 내면의 관객에게 영향을 미치고 이를 다스려 부에 대한 열망을 전달하고 소망을 물리적 실체로 바꾸려면 스스로 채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러려면 내면의 관객에게 다가갈 방법을 알아야 한다. 다시 말해 관객의 언어로 이야기해야 한다는 말이다. 그 언어는 바로 감정의 언어다. 잠재의식의 지침을 전달할 때는 긍정적인 감정은 끌어내고 부정적인 감정은 피하도록 하라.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동시에 마음에 들어앉지는 못한다. 한 가지가 지배적으로 작용할 뿐이다. 긍정적인 감정이 마음을 지배하게 만드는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 여기에서 습관의 법칙이 도움을 줄 것이다. 긍정적인 감정을 사용하는 습관을 길러라. 마침내 긍정적인 감정이 마음을 지배하게 되면 부정적인 감정은 완전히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없게 된다. 이 지침을 있는 그대로 꾸준히 따라야 잠재의식을 다스릴 수 있다. 의식의 부정적인 감정이 티끌만큼이라도 존재하면 잠재의식으로부터 건설적인 도움을 받을 기회를 놓치게 된다. 효과적인 기도의 비밀. 사람들은 모든 일이 실패로 돌아간 뒤에야 기도에 매달리거나 의례적으로 기도문을 중얼거린다. 그러면 두려움과 의구심을 가득 품은 채 기도하게 된다. 기도에 섞인 두려움과 의구심은 잠재의식에 흘러들어가며 무한지성이 이를 받아들이고 그대로 행하게 된다. 두려움을 품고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다. 기도가 이루어진 적이 있다면 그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기도했는지 떠올려 보라. 그러면 이 말이 단순한 이론이 아님을 확실히 알게 될 것이다. 무한지성과 소통하는 방법은 라디오 음파를 소리의 진동으로 변환하여 전달하는 방식과 비슷하다. 소리는 높은 주파수로 변환되어야 대기를 통해 전달된다. 라디오 방송국은 인간의 목소리를 수백만 개의 진동으로 증폭시켜 변환한다. 이런 방식으로 소리가 지닌 에너지를 원거리로 전송할 수 있다. 라디오는 고주파수의 진동을 수신하고 그 에너지를 원래의 저주파수 진동으로 다시 되돌린다. 이렇게 원래 주파수까지 떨어지면 그것이 발화자의 횡격막에서 나온 진동, 다시 말해 원래 음성으로 재생된다. 잠재의식은 기도나 열망을 무한지성이 받을 수 있는 말로 바꾸어주는 매개체다. 무한지성은 기도한 대상을 획득할 수 있는 확고한 계획의 형태로 응답한다. 잘 들으셨나요? 잠재의식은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 가장 확실한 도구입니다. 자신의 힘을 강하고 확고하게 믿고 일한다면 자신이 성공할 것이고 열망을 이룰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심으면 잠재의식은 그 생각을 받아들이고 저장할 것입니다.
즉, 여러분이 원하는 소원을 심으면 잠재의식의 힘을 통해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원하는 인생을 위해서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씨앗을 심길 바라며 저 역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씨앗이 여러분을 머지않아 반드시 행복하게 만들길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